안녕하십니까. YBC 뉴스 신세아입니다. 수원시는 올해를 수원시민의 정부 원년으로 삼고 시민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행정을 펼치겠다고 밝혔는데요. 22일 안전교통국 주관으로 진행된 시정브리핑을 통해 사람 중심의 도시교통체계 등 구체적인 방안들에 대해 설명하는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보도에 김시연 기자입니다.
22일 수원시청 내 브리핑실. 신태호 안전교통국장은 2017년 시정브리핑을 통해 도시교통의 중심을 자동차가 아닌 시민에 두겠다며 사통팔달 철도망 확충 계획을 밝혔습니다.
도시철도 1호선 노면 절차 도입 사업이 작년에 도시철도법과 철도안전법이 개정 공포되었고 현재 도로교통법도 개정 중에 있습니다.
수원역, 화성행군, 수원 KT위즈파크, 장안구청에 이르는 6km 노선을 대상으로 한 노면 전차 도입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히며 이를 위해 2010년부터 노면 전차 도입을 추진하고 적격성 조사를 의뢰했다고 전했습니다.
우리 시는 수원역에서 장안구청까지 약 6km 구간의 수원 트램 민간 투자사업 제안서를 한국개발연구원에 적격성 조사 의뢰하였으며 조사 결과가 나오는 대로 행정 절차를 마쳐서 2020년 개통 목표로 추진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안전한 도시 수원을 위해 수원 안전마을 사업과 안전한 지역사회 만들기 모델 사업은 2018년까지 이어질 것이며 시민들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맞춤형 생활안전교육을 지속해 시행할 예정이라고도 밝혔습니다.
지동을 사업 대상지로 한 안전한 지역사회 만들기 모델 사업을 2018년도까지 3년 동안 추진해 나갈 계획이며
또한 최근 잇따른 지진 발생을 염두에 두고 사회재난 행동 매뉴얼을 재정비하고 재난대응 한국훈련과 지역축제, 5개 행사 안전관리를 강화해 나가겠다며 자연재난의 상황대응 체계를 확충하기 위해 재난 예경보 시설 확충 사업, 선제적 지진 대비 안전대책, 재난 및 기상특보 알림 서비스 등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과 지역축제 및 5개 행사장의 안전관리를 강화해 나가겠으며 현장 중심의 통합 방위체계 강화 모의훈련을 실시하는 등 대처의 능력을 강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수원시 안전교통국은 CCTV를 통해 절도 및 폭행 85건의 검거 실적과 43,370여 건의 모니터링 성과를 거뒀다고 밝히며 추가로 600여 대를 설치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추가 설치가 완료될 시 수원시 내 CCTV 개수는 7,400여 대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록 시민 안전을 위해서라지만 CCTV를 통해 자칫 시민들의 사생활 침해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높은 만큼 철저한 관리 감독이 필요해 보입니다. YBC 뉴스 신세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용인의 깨끗한 소리가 들려. 용인의 건강한 소리가 들려. 용인의 어여쁜 소리가 들려. 용인의 맛있는 소리가 들려. 용인의 착한 소리를 믿고 먹을 수 있으니까. 용인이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집니다.